트위터 공동 창업자 잭 도시가 이천육 년에 작성한 역사상 첫 트윗이 NFT 형태로 경매에 붙여져 약 이백구십만 달러에 낙찰되었다. 여러분 혹시 엔에프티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엔에프티가 몇십억에 팔렸대. 어떤 기업에서 엔에프티를 도입한다고 해서 주가가 몇 퍼센트가 올랐대. 요즘 이런 말을 한 번쯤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이 엔에프티가 대체 뭐길래 최근 들어 이렇게 이슈가 되고 있는 걸까요? 대체 엔에프티는 어떤 원리로 작동되는 걸까요? 오늘은 엔에프티에 대한 모든 걸 정말 누구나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엔에프티가 무엇인지에 대해 먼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엔에프티는 Non-Fungible Token의 약자로 대체 불가능 토큰이라고 보통 번역된다고 합니다. 이 엔에프티를 정의해보자면 고유성을 지니고 있는 상호 대체가 불가능한 토큰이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걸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대체 불가능성과 토큰이라는 단어를 각각 나눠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체 불가능성에 대해 알아보자면 대체 불가능성이란 개별적으로 어떤 고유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대체가 가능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제가 나이키 옷을 입고 비티에스 공연장에 갔다고 한번 가정해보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운이 좋게도 입고 있던 옷에 비티에스 멤버의 사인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럼 이제 이 옷은 같은 모양의 어떤 옷과도 바꿀 수 없는 대체 불가능한 옷이 되게 됩니다. 왜냐면 같은 모델의 나이키 옷을 만들 수는 있어도 비티에스의 사인을 받은 나이키 옷은 이 한 장이 전부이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고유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대체가 불가능하다는 게 바로 대체 불가능성입니다. 대체 불가능성이라는 건 말 그대로 어떤 고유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다른 상품과 대체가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럼 다음으로 토큰에 대해 알아보자면 토큰은 단순히 코인을 뜻하는 단어가 아니라 블록체인상에 저장된 특정 자산을 뜻하는 단어인데요. 이걸 쉽게 설명하자면 어떤 자산이든 간에 그 소유권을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토큰 형태로 변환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키우고 있는 고양이 사진을 찍어 제이피지 파일로 컴퓨터에 저장했다고 한번 가정해보겠습니다. 이때 고양이 이미지 파일을 블록체인상에 업로드하게 되면 고양이의 사진이 토큰화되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단순히 이미지 파일뿐만 아니라 음원의 소유권 혹은 예술작품에 대한 소유권과 같은 모든 자산들을 블록체인을 통해 자산으로서 나타내는 것을 바로 토큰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대체 불가능성과 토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제 이 두 가지를 합쳐 정리해보자면 엔에프티란 고유성을 지니고 있는 상호 대체가 불가능한 토큰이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엔에프티에 대한 개념적인 정의는 아직까지 완벽하게 논의된 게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엔에프티가 무엇인지 그 느낌만 아는 게 지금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 엔에프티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어떻게 작동되는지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어느 날 갑자기 삘이 꽂혀서 포토샵으로 엄청 귀여운 고양이 그림을 그렸다고 한번 가정해보겠습니다. 저는 너무 뿌듯한 마음에 이 고양이 이미지를 친구들에게 공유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친구들과 파일을 공유하게 되면서 이제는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이 고양이 이미지 파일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친구들은 원본이 아니라 복사본을 가지고 있는 거긴 하지만 디지털상에서 원본과 복사본은 딱히 큰 차이가 없는데요. 심지어 제 친구들이 지인들에게 이 이미지를 공유하게 되고 또 그 지인들은 자신들의 지인들에게 이미지를 공유하게 되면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가 그린 고양이 이미지는 널리 퍼져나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제가 만든 고양이 이미지는 누구 소유일까요? 제 소유일까요? 아니면 그 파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소유일까요? 실제로 존재하는 예술작품 같은 경우에는 원본과 복사본을 구분하는 게 어렵긴 해도 전문가를 초빙해서 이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디지털에서는 이걸 구별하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만약 제가 제 원본 이미지와 세상에 뿌려진 복사본들을 구별하지 못한다면 저는 더 이상 그 이미지에 대한 소유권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요. 이렇게 원본과 복사본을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창작자의 수익 흐름을 지켜주지 못한다는 점이 오랫동안 디지털 소유권을 둘러싼 큰 문제였다고 합니다. 열심히 디지털 작품을 그려도 이게 그냥 복사가 되어버리면 나는 거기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없게 되니까 이게 가장 큰 문제였던 것인데요. 근데 여기서 소유권을 증명해주는 엔에프티가 등장하게 되면서 이제는 소유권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내가 만든 파일을 블록체인상에 등록시켜 토큰화를 하게 된다면 이 이미지의 원작자가 나라는 것을 블록체인에 증명할 수 있는 것인데요. 물론 소유권만을 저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전히 복제는 가능하지만 내가 소유권을 증명할 수만 있다면 복사본이 돌아다니는 건 오히려 더 좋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복사본이 많이 공개될수록 엔에프티로 기록된 원본의 가치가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제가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서 모나리자 그림을 보고 엄청난 감명을 받았다고 한번 가정해보겠습니다. 그렇게 감명을 받고 나서 한국에 돌아와 모나리자 사진을 인쇄해서 집안 곳곳에 걸어두고 친구에게도 그 인쇄본을 선물로 나눠주기까지 했는데요. 여기서 당연한 사실은 제가 아무리 모나리자 인쇄본을 집안에 걸어뒀다고 해도 오리지널 원본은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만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제가 이런 식으로 모나리자를 좋아하고 홍보할수록 그 가치는 점점 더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가치가 올라가게 되면 저는 나중에 비싼 가격으로 이 소유권을 누군가에게 판매할 수도 있는데요. 이처럼 엔에프티로 인해 원본의 소유권을 증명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큰 의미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엔에프티는 왜 갑자기 이렇게 유행하기 시작한 걸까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 가장 큰 이유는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돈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투자 가치가 있다는 게 증명되고 있기 때문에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것인데요. 물론 사람들이 엔에프티를 수집하는 데에는 수많은 이유가 존재하겠지만 현재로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향후 거둘 수 있는 이익에 대한 기대감으로 NFT 시장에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만약 제가 NFT 하나를 싼 가격에 샀는데 그게 나중에 정말 유명해지고 가격이 오르게 되면 나중에 이걸 되팔 때 추가적인 차익을 거둘 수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트위터의 창시자인 잭 도시의 첫 트윗이 엔에프티로 제작되어 약 이백구십만 달러, 한화로 약 삼십오억 원에 팔린 걸 감안한다면 엔에프티에 대한 수익성을 충분히 기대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비대면 시대가 찾아왔기 때문인데요. 코로나로 인해 외출이 제한되면서 사람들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게 되었고 따라서 가상 공간에서 거래되는 디지털 상품의 가치가 더욱더 적극적으로 반응하게 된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미술전, 뮤지컬, 공연과 같은 오프라인 행사들이 대거 취소되면서 예술가들의 수입원이 상당 부분 막히게 되었는데요. 이 시기에 나타나게 된 엔에프티는 이들에게 훌륭한 대안이 되어줬고 이런 시대적인 배경을 타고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창작 활동을 가능케 하는 NFT 시장으로 몰려들게 된 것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엔에프티라는 게 어떤 식으로 미래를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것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눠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앞으로는 엔에프티로 인해 실질적인 주체가 통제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게임 아이템을 예로 들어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게임 아이템이라고 하면 게임 회사가 제작한 게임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게이머가 실질적으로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는 가상의 아이템에 불과했습니다. 쉽게 말해 지금까지는 어떤 구조였냐면 내가 십억을 현질해서 서버에 단 하나밖에 없는 전설 아이템을 만들었는데 게임 회사가 갑자기 게임 서비스를 중단해버리면 내가 십억을 투자해서 얻은 전설 아이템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리게 되는 것인데요. 근데 이게 엔에프티가 가능하다? 라고 하면 게임 회사가 서비스를 중단해도 이 아이템은 엔에프티의 형태로 계속해서 내 소유권을 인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블록체인 상에서 저장된 제 아이템은 엔에프티가 호환되는 다른 게임에서도 소환할 수 있고 게임뿐만 아니라 엔에프티가 호환되는 다른 디지털 가상세계에서도 제가 그 검을 뽐내면서 다닐 수 있는 것인데요. 이런 식으로 실질적인 주체인 내가 아이템을 엔에프티로 소유하게 되면서 절대적인 통제권을 가지고 해당 아이템을 다양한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NFT 기술로 인해 탈중앙화가 이루어지면서 창작자의 권한이 더욱더 강화될 수 있을 텐데요. 음악을 예로 들어 설명드리자면 지금은 대부분의 가수들이 음악 시장을 꽉 쥐고 있는 유명 레이블이나 혹은 저작권협회의 영향 아래서 의사결정권이나 금전적인 수익을 어느 정도 나눠야 하는 구조 속에 있을 텐데요. 하지만 엔에프티를 이용하게 되면 이런 기관들을 거치지 않고 소비자들에게 바로 앨범이나 곡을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창작자의 권한이 더욱더 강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당연히 이건 가수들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적으로 다양한 분야의 창작자들에게 해당되는 사항인데요. 이렇게 지금까지 엔에프티에 대해 간단히 한번 알아봤습니다. 사실 엔에프티는 아직까지 여러 시행착오를 거치고 있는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완벽한 기술이라고 말하기에는 아직 조금 부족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미래에는 이 엔에프티라는 게 우리 사회를 크게 바꿀 수 있는 엄청난 기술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교훈, 세상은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우리는 알아야 될 게 너무나도 많다.